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3단원 생활공간과 사회를 공부하게 됩니다. 생활공간 및 생활양식의 변화로 나타난 문제에 관한 적절한 대응 방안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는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르는 생활공간의 변화 양상을 거주 공간의 변화 그리고 생태 환경의 변화 측면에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74쪽과 75쪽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제일 위에 74쪽 제일 위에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는 패스트푸드, 이 노래는 가수 신해철 씨의 도시인의 가사입니다. 이것을 잠깐 한번 봐보세요. 이것을 참고해서 도시인의 생활을 보여주는 랩가사를 만들어서 이 빈칸에 한번 채워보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우리 대면 수업 때 발표하는 시간을 갖고 소정의 상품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기대하세요. 그렇다면 우리 산업화 도시화에 따르는 생활 공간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업화 도시란 게 무엇인가? 그리고 그 구체적 변화의 양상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이제 계속 우리가 배울 건데요. 산업화와 도시화의 구별이 처음엔 잘 어려울 수가 있죠. 거의 순차적으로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산업화가 곧 도시화냐? 라고 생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닭이 먼저야? 계란이 먼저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먼저 이렇게 산업화란 나왔습니다. 산업화라고 하는 것은 중심이 되는 산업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농업 중심의 사회가 공업과 서비스업 중심의 사회로 변화해가는 현상을 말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농업 중심의 사회는 어때요? 1차 산업이라고 할 수 있죠. 공업은 2차, 서비스업은 3차니까 1차 산업에서 2, 3차 중심의 산업으로 변화해가는 양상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농사만 짓냐? 라고 하는 게 아니죠. 농사에 필요한 그리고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어때? 집에서 손으로 만든다. 가내 수공업이라고 하는 거죠. 가내 수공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가내 수공업에서 기계가 만드는 그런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때요? 대량 생산하게 되죠. 공장제 기계공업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때요? 경제활동의 기회가 더 많은 도시로 인구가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어때요? 도시화라고 하는데, 산업화가 진행되는 곳은 어때요? 촌락보다는 아무래도 도시라는 거죠. 도시에는 뭐가 만들어져요? 또 공장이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면 어때요? 그 일자리를 찾아서 많은 사람들이 농촌에서 올라오게 되죠. 촌락을 떠나서 도시로 향하게 된다라고 해서 이촌향도라고 합니다. 어느 국가에서 이렇게 도시에 거주하는 그러한 인구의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을 도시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에 점점 사람들이 더 많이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도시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라서 인간의 거주 공간이라든가 생태 환경에 많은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죠. 먼저 이 거주 공간의 변화를 보면 공업과 서비스업은 어때요? 매우 비좁은 공간에서 집약적으로 이루어지고 도시의 인구 밀도가 매우 높아진다라고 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도시는 한정되어 있죠. 어떤 면적이 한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막 몰려든다는 것이죠. 그럼 이 한정된 도시, 이 땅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때요? 집약적으로 토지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를 들면 같은 땅에 1층짜리 건물을 짓는 것보다 10층짜리 건물을 지음으로써 어때요? 땅값이 비싸기도 하고 면적이 좁을 때 최대한 토지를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고층 건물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도시의 인구가 많아지고 그 기능과 영향력이 커지면서 대도시와 주변에 있는 촌락, 그 교외가 하나의 생활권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을 대도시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대도시의 주변의 그 촌락에 도시의 어떤 주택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규모 주택단지가 들어선다거나 공업지역이 형성되는 등 도시적인 경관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도시의 그 구조의 특징을 우리가 그림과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나와 있는 게 도심이 나와 있습니다. 도심. 도심은 무슨 말이냐 하면 도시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중심 업무 지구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것을 Central Business District 해가지고 CBD라고 합니다.
중심 업무 지구라고 하는 것은 이 중요 관공서, 그리고 은행 본점, 대기업 본사, 고급 상점 등 이러한 업무 기능이 집중되어 있는 것이죠. 서울을 예로 든다면 이거 종로, 을지로, 명동 이런 곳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때? 이 도심은 굉장히 어때요? 아무래도 땅값이 비싸고 교통도 편리하고 고층 건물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시장이 존재하게 되고 또한 창고도 너무 멀리 있으면 이동하는데 물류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여기 이 중간 지역에는 창고 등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것들이 생기냐면 우리가 이제 한국지리라든가 세계지리에서 배우게 되겠지만 그 다음에는 저희가 한국지리와 세계지리에서 배우겠지만 공장이 들어서게 되고 또한 학교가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도심의 땅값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 도심의 학교가 존재하기는 굉장히 좀 힘들고 일반적으로 학교가 이 주변 지역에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때요? 이제 도시가 점점 팽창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그렇게 가져올 수 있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이제 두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그린벨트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이 지역에 혹시 내 땅이 있다면 함부로 개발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는 어때요? 조금 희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도심 안에서 존재하기 위해서 좀 약간의 그 과부하가 걸릴 수 있으니까 여기 이제 도심이 있으면 그 근처에 굉장히 교통이 좋은 곳에 부도심이라고 하는 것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때? 부도심이 있는 이러한 곳에는 어때요? 교통이 굉장히 좋은 곳에 발달을 하게 되는 거고, 도심의 그러한 기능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해서 그 주변에는 뭐냐면 위성도시가 존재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대도시의 여러 기능 등을 이렇게 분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의 여러 도시들이 아무래도 위성도시가 됩니다. 이렇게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성남, 분당, 의정부, 양주, 우리 포천, 이러한 이제 여러 위성도시가 형성되게 됩니다.
아까 잠깐 언급됐지만 우리 이제 도심에는 아무래도 낮에 회사에 출근하고 또 밤에는 어때? 퇴근을 해야 되는 거죠. 종로가 회사인데 종로가 집인 경우는 극히 드문 거죠. 낮에는 인구가 많지만 이제 밤에는 어때요? 각자 집으로 퇴근하게 되는 거죠. 주거 기능이 약화되다 보니까 상주 인구 밀도가 굉장히 감소하는 현상, 이것을 도심 인구 공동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을 우리가 잘 보시고 이걸 지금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도심에 대한 부도심, 외곽지역, 개발 제한구역, 위성도시에 대한 설명이 잠깐 나와 있으니까 살펴보겠습니다. 도심은 어때요? 접근성이 좋아서 지가가, 땅값이 굉장히 비싸고 고층 빌딩이 건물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관청, 은행 본점, 대기업 본사, 고급 상점이 입지하고 금방 얘기한 것처럼 인구 공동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땅값이 너무 비싸고 또 열악한 주거 환경 때문에 거기에 상주에 있는 인구가 적게 됩니다. 그리고 부도심이 나왔는데 도심의 기능을 분담하는 2차 중심지죠. 그래서 상업이라든가 업무 기능을 담당하고 도심과 외곽 지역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외곽 지역 또는 주변 지역이라고 하는데 저렴하고 넓은 토지가 필요한 주택이나 공장, 학교 등이 분포를 하게 되고 여기에는 어때요? 도시와 농촌 경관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제한 구역은 도시의 지나친 팽창을 막고 녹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설정되어 있는 것이고, 위성도시는 대도시 주변에서 대도시의 주거나 공업, 행정 그리고 기능을 분담하기 위해서 세워진 도시가 위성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도시와 하나의 주변에 있는 여러 촌락들이 모여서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는 것, 이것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을 대도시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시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생태 환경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가지의 확대로 녹지 면적이 굉장히 감소하게 되죠. 그리고 도시 표면이 어때요? 콘크리트나 아스팔트로 덮이게 되죠. 잠깐 사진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지역에 지금 이제 도시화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아파트들이, 고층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근데 여기 지금 흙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런 흙도 이제 이게 다 아파트가 들어서게 된다면 콘크리트나 시멘트로 다 덮여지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학교에 올 때 학교 운동장을 제외하고 흙을 밟는 기회가 좀 얼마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아스팔트로 지금 덮여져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 거죠. 도시가 아스팔트 그리고 콘크리트로 깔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녹지 면적이 감소하게 되고 도시 표면 자체가 콘크리트와 아파트가 대부분이란 거죠. 그래서 빗물이 어때요? 토양에 흡수되지 못하고 홍수 발생 위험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림을 사진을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어때요? 예, 빗물이 이렇게 흘러간 종착지에는 엄청나게 다량의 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도시 홍수라고 하는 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러한 사진과 같은 내용을 뉴스를 통해서 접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또한 인구가 좁은 면적에서 다양한 경제활동을 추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때요? 여러 가지 이점도 있지만 별로 안 좋은 점도 있죠. 오염물질이 과도하게 배출돼서 생활환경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도시가 계속 발전해 나가면 좋은 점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되지만, 그죠? 오히려 어때요? 역기능이 나타나고 안 좋은 점들이 나타나서 대도시라고 하는 것이 항상 장점만 가진 게 아니다. 오히려 이게 사람들 쫓아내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되면서, 요즘은 역도시화라고 해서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귀농을 하겠다, 귀촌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라서 생활 공간이 어떻게 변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5쪽입니다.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른 거주 공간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기 대도시의 도심에서 서울시 중구 명동입니다. 중심 업무지구라고 했죠. CBD 형성. 상주 인구가 적다 그랬죠. 그래서 인구 공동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요. 대도시 외곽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라고 해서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어마어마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섭니다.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도시의 규모가 커지면서 교통이 편리한 도심에는 이렇게 업무와 상업 기능이 굉장히 집중되어 있죠. 그리고 고층 건물들이 밀집해 있어요. 주거하고 공업 기능은 어때요? 그 주변 지역, 여기 쉽게 얘기하면 여기 상계동 쪽으로 이동해서 도시, 같은 서울이지만 그 도시 내부의 공간이 분화, 나누어지고 있는 현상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다 한번 볼게요. 대도시 주변에 촌락에 들어선 아파트 단지예요. 이것이 경기도 김포시예요.
원래 여기도 약간의 촌락이었는데 도시가 서울이 어때요? 대도시권이 형성되다 보니까 농촌 지역이었던 김포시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어때요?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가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리고 대도시 주변의 공업단지라고 해서 경기도 안산이에요. 원래는 안산이 어촌이었는데 서울의 공업 기능을 이전돼서 이제 공업도시가 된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료 1번을 통해서 어때요? 대도시권이라고 하는 것은 대도시하고 그 주변의 교외가 하나의 도시로 묶이는 거죠. 이러한 현상을 대도시권이라고 하고 대도시의 공간이 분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잘 알아두시고요. 다와 라의 경우는 도시의 여러 역할들이 어때요? 분담하게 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료 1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수업 일기에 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료 2번을 보겠습니다. 자료 2번은 이게 열섬 현상이라고 보겠습니다. 이것은 광주광역시의 여름의 열섬 지도를 나타내고 있어요. 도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굉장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온도가 아주 높죠. 그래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치 어때요? 섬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 지역에 뚜렷하게 지금 온도가 높기 때문에 열섬 현상이라고 합니다. 도시의 열섬 현상은 산업화와 도시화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녹지 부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정리를 해보면 아스팔트라든가 콘크리트로 이렇게 포장된 면적이 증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열을 흡수해서 가만히 가지고 있다가 열을 뿜어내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덥다고 하는 그 기본적인 이유가 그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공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에어컨을 튼다면 어때요? 건물 내부는 굉장히 시원하지만 에어컨을 돌리면서 그 열이 상당하게 되죠. 여러분들 아마 거리 지나다닐 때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도심 지역에는 굉장히 땅값이 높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바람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바람 길이 지나갈 길이 없게 되는 거죠. 근데 바람이 어때? 그 안에 갇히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게 온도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것을 아시고 이러한 교과서 자료 1번, 2번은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서 수업 일기에 같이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게시판에 우리나라의 도시화하고 그 다음에 도시의 열섬 현상에 대해서 영상 2개를 올려 두었으니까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른 그러한 공간의 변화, 산업화란 무엇이고 도시화가 무엇이고 또한 거주 공간의 변화가 돼서 정말 그 대도시권이 형성돼서 도시 전체적인 것들의 어떤 분화되는 현상이라든가 또 대도시권 주변의 여러 위성도시의 발달이라든가 갖가지 그런 도시 구조의 특징들도 살펴보았고요. 또한 거기에 이제 생태 환경의 변화로서 오히려 도시가 팽창함으로써 단점도 있고 어려운 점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을 우리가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수업 여러분하고 같이 해서 너무 행복하고요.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행복한 통합사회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